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구나 이해하시기 쉽게 진짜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 데이업 김하진 멘토입니다. 오늘 어, 오랜만에 오픈베이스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오픈베이스 관련된 영상을 사월 일일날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했었는데 거의 한 열흘 정도 시간이 지났죠. 그래서 어, 오늘 그동안에 좀 답답한 주가 조정을 끝내고 좀 어느 정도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거든요. 그래서 단기 이평선들을 회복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었어요. 그래서 추가 상승이 과연 가능할까? 이 부분을 오늘 같이 좀 말씀 나눠볼 거고요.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주요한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또 오늘 장에서 들어왔던 이 수급 주체 중에서 좀 의외였던 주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과 같이 좀 거늘어서 그런 내용들 어, 도합적으로 향후에 이 오픈베이스 주가 흐름의 시나리오도 영상에서 같이 말씀 나눠볼게요. 우선 관련된 진짜 이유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좀 알고 계시기 위해서 요걸 아셔야 됩니다. 이 오픈베이스가 데이터 센터에 관련이 되어 있는 사업을 하고 있는 데이터 솔루션의 최대 주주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건 데이터 솔루션의 최대 주주 명부입니다. 여기에 오픈베이스의 지분이 육십오 퍼센트가 넘어가는 지분이 있다. 일단 이 부분을 여러분들 머릿속에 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이슈를 한번 좀 같이 보겠습니다. 데이터 센터가 살길이다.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 에이아이 패권을 위해서 건립 경쟁을 한다. 아랍에미리트는 일천억 달러 펀드 조성 계획이고요. 사우디는 사백억 달러를 투자할 것을 논의를 하고 있다 하는데, 여러분 여기 보이시는 요 일천억 달러 좀 많이 낯이 익으시지 않으신가요? 제가 지난번 사월 일일자에 소개를 시켜줬던 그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 에이아이가 데이터 센터 구축으로 어, 일천억 달러를 투자를 한다. 뭐 이런 계획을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 일천억 달러, 그러니까 엄청난 금액인 거죠. 백삼십조 원이 넘어가는 그런 금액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픈베이스는 네트워크 솔루션, 그리고 보안 솔루션, 클라우드 솔루션 뭐 등등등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 자회사 이 데이터 솔루션이 이 데이터 센터 관련된 사업을 어, 좀 잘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이 글로벌적으로 데이터 센터 건립 경쟁 뭐 이런 이슈에 수혜를 보고 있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관련된 내용도 간단히만 같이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에이아이 기술 경쟁에 뛰어든 나라들은 저마다 자국 내에 데이터 센터를 두려고 한다. 기술적인 이유에서 데이터 센터가 가까우면 우선은 이 고객이 어, 서비스에 접근하기 쉽고 속도 또한 높일 수 있고요. 어, 우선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 같아요. 현지의 규제 내 간섭을 받기 때문에 지정학적 이유로도 국내에 두는 게 유리하다. 이 내용이 가장 좀 중요한 내용인 것 같고, 밑에 제가 박스 쳐놓은 이 부분도 한번 좀 보시면요. 데이터 센터만 있다고 해서 에이아이 강국이 되는 건 아니지만 데이터 센터 없이는 어떤 나라도 에이아이 강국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이슈 때문에 자회사인 데이터 솔루션이 엄청나게 지금 현재 수혜를 보고 있고 장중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기조로 인해서 모회사인 오픈베이스에도 수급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오픈베이스에 투자를 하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은 뭐 당연히 아실 내용이겠지만 오픈베이스가 어떤 기업이고 어떤 사업을 하고 대표 제품은 뭐고 뭐 매출의 비중은 어떻고 이런 기업 분석에 관련된 게 혹시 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데이업 채널에 제가 어 지난번에 촬영을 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정말 간단히만 말씀드리면 어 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이 산업 전반에서 클라우드를 중심으로 한 디지털 전환 요쪽 흐름이 굉장히 가속화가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 근데 국내에 이 클라우드 산업 또한 그 규모가 앞으로 점점점 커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픈베이스를 좀 중요시 봐야 한다. 그러면서 앞으로는 이러한 데이터 센터 이런 산업군도 점점점 커질 것이기 때문에 자회사인 데이터 솔루션의 요 역량도 굉장히 좀 더 비중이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지금 현재 오픈베이스가 하고 있는 이 퍼블릭 클라우드 사업 관련해서 전세계 일 등 그리고 이 등 업체인 아마존 웹서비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아주르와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던 이력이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 부분에서만큼은 오픈베이스에 좀 어느 정도 중점적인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럼 이런 내용들, 오늘의 상승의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봤으니까 바로 좀 차트로 넘어가서 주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차트로 같이 넘어와서 좀 보시면요, 과거 차트의 히스토리는 오늘 영상에서 다루지 않겠습니다. 지금은 최근 들어서 이렇게 좀 박스권 횡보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사월 일일에 요때 이렇게 좀 상승이 나와주는 날 제가 영상을 촬영했었는데, 이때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에이아이 관련된 이 일천억 달러 데이터 센터 건립 요 이슈가 나오면서 오픈베이스도 주가 상승이 나와줬거든요. 근데 이백사십일 선 근처에서 저항에 밀리면서 마무리했어요. 근데 중요한 게 그 이후부터 주가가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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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게도 조정이 나왔습니다. 요 이유에 대해서 우선 좀 간단히만 설명을 드려보면, 지금 보고 계신 게 코스닥 지수 차트입니다. 보시면 이때가 딱 사월 이일이거든요. 근데 이때부터 구백 선이 깨졌고 그 뒤로부터는 팔백칠십 선, 팔백육십 선 모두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때 무슨 이유가 있었냐면 미국 연방준비은행 각 주에 계신 이 여러 총재님들 입에서 이 금리 인하 관련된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들이 연이어 연이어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코스닥 지수가 상승했던 이유 자체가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이 주식시장으로의 자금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이 지수 겨-, 상승을 견인을 했었는데, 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꺼지니까 점점점 사그라들음에 따라서 이, 어, 코스닥 지수 주식시장으로 들어왔던 요 자금들이 이탈을 함에 따라서 지수가 무너져 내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픈베이스 관련된 뭐 개별적인 악재 때문에 주가가 흐른 게 아니고 시장 자체의 지수가 밀리면서 이런 조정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금일장에선 약 오 퍼센트가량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윗꼬리가 조금 살짝 달리긴 했어요. 지금 이천오백구십 원 근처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수급 주체를 한번 좀 보니까요. 그전까지 꾸준하게 기관 쪽에서 들어왔던 물량인 줄 알았더니 오늘은 <laughs> 기관에서 약 천 주 정도 매도세가 나오고 있고, 정말 의외의 수급 주체인 외국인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집계된 게 구만 사천 주죠. 자, 근데 이게 좀 고무적인 이유가 뭐냐면 오늘 시장 상황을 이렇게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코스닥 시장, 오늘의 코스닥 시장 좀 전반적으로 외국인들과 기관은 좀 매도세가 좀 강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물량들을 개인이 좀 받아주는 이런 형국이었는데 오늘 우리 오픈베이스엔 외국인의 물량이 엄청나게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다. 이 부분이 일단 우리가 좀 중요시 봐야 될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 이렇게 시간대별로 이 수급을 한번 좀 확인을 해보니까 장 시작과 동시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물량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단 한 번의 매도세가 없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고무적인 사실이 뭐냐면 지금 이 코스닥 시장 전반적으로 프로그램 매수세를 보시, 보시니까 장 시작부터 매도세가 강했습니다. 근데 매수세로 다시 올라가셨다가 지금 또한 매도세가 좀 강하거든요. 요런 장세예요. 매도세가 더 강한 장세인데 우리 오픈베이스 관련된 개별적인 프로그램, 어, 이 매수 추이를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순매수 물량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장 코스닥 장에서 외국인의 매도세가 좀 강한 장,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도 매도세가 강한 장이었는데 우리 오픈베이스엔 이 두 세력이, 요 두 주체가 매도세가 아니라 순전한 매수세로 들어오고 있다는 게 우리한테는 굉장히 고무적인 사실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의 거래량이 팔십육만 주가량 됩니다. 약 팔십육만 주인데 지금 외국인 수급이 구만 사천 주가 되니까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약 한 십일 퍼센트 요 정도 해당하는 물량들이 들어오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그동안은 이렇게 좀 이 시장 지수가 좀 밀리면서 주가 조정이 나오면서 육십일 선, 십일 선, 이십일 선 다 이탈을 했었는데 오늘 이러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다행히 그동안 이탈했던 요 이평선들 다 회복을 해 주었고요. 우리 이 코스닥 지수 자체가 좀 어느 정도 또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모멘텀만 나와준다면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어, 당연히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이 끝나기 전에 만약에 종가를 요 이천오백칠십 원 근처 있죠. 요 위에서만 마무리를 해준다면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기대를 해볼 여력이, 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상이 되고 있는 저항 라인대 같은 경우에 이때 그리고 이때 돌파가 안 됐던 요 이백사십일 선 근처인 이천육백칠십 원 요 근처는 우선은 좀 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당분간 좀 저항 구간으로 작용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장에서 우리한테 고무적이었던 건 첫 번째가 외국인의 순매수세, 그리고 두 번째가 프로그램 매수세, 그리고 세 번째가 이 코스닥 지수가 어느 정도 좀, 어, 단기적으로 좀 지지를 받아주고 다시 좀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요 세 가지 포인트를 우리가 가지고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반대로 좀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우선 첫 번째가 거래량이 너무나 아쉬워요. 거래량. 거래량이 아, 너무나 아쉽습니다. 좀 거래량도 아, 조금만 많이 들어와 줬으면 그동안의 매물들 좀 소화를 해주면서 그래도 한 요 정도 수준까지는 아, 주가가 뭐 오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추가적인 이슈나 어떠한 정보들 나오면 제가 이렇게 또 취합해서 우리 여러분께 브리핑 드릴 테니까요. 저희 데이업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 되셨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로 많은 응원과 성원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데이업은 우리 여러분께 어떠한 문자나 뭐 리딩방 가입 권유나 금전 요구 이런 거 없이 정말 백 퍼센트 정보 이런 것만 전달을 드리는 채널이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구독 버튼 많이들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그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